안녕, 저희는 바이오식품산업학부 홍보 UCC를 찍으면서 인터뷰를 맡게 된 한대범.
안녕. 김혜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과에 대해 알아보러 가실까요?
가실까요? 짠!
짠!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전공 수업을 받는 2학과 3층입니다.
제 바로 오른쪽에 있는 곳은 실험실인데요. 이곳에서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가 저희가 실험하는 실습실인데요. 저기 앉아있는 친구에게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정창호 학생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본인 소개 가능하신가요?
저는 바이오식품산업학부 18학번 정창호라고 합니다.
네, 정창호 학생이 저희 과의 소문난 공부벌레라고 하던데 혹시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원래 이제 저희가 주로 이제 공부를 할 때 이학관이라는 데서 공부를 하는데 지금 여기가 있는데요. 이학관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선배들하고도 같이도 하고 동기들끼리 같이도 하고 정보도 공유를 하면서 뭐 그렇게 해서 공부를 좀 잘 이제 커뮤니케이션 같은 게 잘 돼가지고 잘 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아, 정보 공유가 좀 비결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죠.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못 듣는 것도 있고 하면 이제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부족한 부분도 채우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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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본인 소개 가능?
아, 네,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식품 17학번 체육처장 허동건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질문을 하나 할 건데요.
네.
혹시 우리 과에서 행사 중에 가장 재밌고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신지?
아, 저는 저희 과 행사라면은 체육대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네.
저희 과끼리 담합도 되고, 이제 체육 행사하면서 서로가 이제 추억도 쌓고, 어, 다른 과와의 경기를 통해서 이제,
체육대회. 네. 네. 네.
기쁨도 함께하고 슬픔도 함께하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아, 네.
짠!
짠.
저희는 지금 저희에게 전공 수업을 가르쳐 주시는 민성희 교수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우리 과에 자랑이 있다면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우리과 자랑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제일 큰 자랑거리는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열정이 가득하다는 것이 제일 큰 자랑거리 같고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자랑거리는 동일 계열, 그 같은 계열에서 전국 취업률 상위 그룹이라는 거, 그리고 전공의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학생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을 자랑거리로 들 수 있겠어요.
아, 네. 아, 짠.
짠! 지금 저희 옆에 선배님이 공부하고 계시는데 한번 조용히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과에 헬리오스라는 과 동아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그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궁금해서요.
저희 헬리오스과 바이오식품 산업과 동아리는 선배하고 후배가 같이 요리를 만들어가면서 요리하고 친해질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네.
네. 아, 여러분 헬리오스 많이 들어와 주세요.
짠!
짠. 저희가 재학생들 중에서 인기가 가장 많으신 부학회장님이신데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당연해요.
아, 그럼 혹시 본인 소개도 부탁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18년도 이제 부학회장 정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저희 과에 신입생이 들어오면은 신입생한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가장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은 이제 우리 학과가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경험 중심 대학교다 보니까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이제 실습 같은 거나 뭐 조리 같은 거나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교수님이 워낙 뭐 스펙이 좋으셔가지고 잘 가르치시고 그래가지고 공부할 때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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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했던 인터뷰 잘 보셨나요?
어떠세요? 저희 과 많이 들어오고 싶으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활동들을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